타쿠 앉아. 초파 잠깐 이거 빼자. 그렇지. 그렇지. 우야. 이야. 이야. 맛있겠지, 맛있겠지. 초파 먹고, 타콩이 먹고, 타콩이, 타콩이, 타콩이. 먹을 수 있어, 초파. 먹어봐. 초파 먹어. 타콩이 먹고. 자, 초파를 아빠 먹여줄게. 일로와. 먹어, 초파. 먹여줘야 돼. 이거 나머지는 이따 저녁에 먹자. 알았지? 이거 씨 좀 혹시 타쿠가 훔쳐 먹을 수 있어서 씨 좀 버리고 올게. 타쿠 이거 초파 먹고 있어. 먹을 수 있어. 너 한껏 뺏어 먹지 말고. 안 돼. 칼이랑 이거 좀 치우고 올게. 자, 초파 먹어. 자, 초파 먹어. 타쿠 저리 가고. 초파 먹어. 먹어, 먹어. 먹어. 먹을 수 있어. 화이팅! 그렇지. 타쿠는 다 먹었. 타쿠이는 다 먹었잖아. 야, 안 보여. 저어줘야 돼, 또. 먹기 편하게. 초파 다 먹었다. 초파 다 먹었어. 잘했어. 일로와. 다 먹었다, 초파. 타콩이 설거지. 잘 먹었어?
야, 다 먹었어 이제. 자, 가자. 와, 일로.